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이슈는 바로 북극에 생긴 거대 구멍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갑작스러운 강추위가 찾아왔는데요. 이번 겨울엔 일명 초역대급 한파가 올 것이라는 기후 전문가들의 경고가 이전부터 있었는데 그 이유는 북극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7월 미 국립해양대기청이 촬영한 북극에는 우리나라 면적의 70%에 달하는 거대 얼음 구멍이죠. 폴리냐가 포착됐습니다. 지난 여름 역대급 더위가 길게 이어지면서 북극의 얼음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는 건데요. 방금 보셨던 폴리냐라고 불리는 얼음 구멍이 발견된 것 외에도 북극의 얼음 두께가 대부분 1m 이내로 얇아져 녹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북극 얼음이 녹아서 없어지게 되면 태양빛이 반사되지 않아서 바다의 열이 흡수되고 북극 기온이 상승하게 됩니다. 북극 기온이 높아질수록 북극의 한기가 중위도 부근까지 남하해서 한파와 폭설이 나타날 확률이 커지는데요. 기상청은 이런 현상을 미루어 볼 때 11월 초부터는 초겨울이 찾아오고 12월부터는 엘니뇨가 강하게 발달하면서 본격적인 역대급 강추위 속에 작년보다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고했습니다. 우리보다 북쪽에 위치한 중국 동북 삼성은 영향을 먼저 받아 폭설로 인해 눈이 쌓이고 도로 곳곳이 얼어붙은 데다 초속 30m에 달하는 강풍까지 불어서 시민들이 제대로 걷지 못할 정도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곧 우리가 예상하는 겨울의 혹독함 이상으로 기상 상태가 나빠질 것으로 보여지는 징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12월에 본격적인 강한 한파가 예상되니 영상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필히 대비를 잘 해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파 대비 행동 요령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실생활에 가장 필요한 부분들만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 건데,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올 겨울 역대급 한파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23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3배가 넘는 330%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올 겨울 한파죠. 기후변화 문제, 그리고 북극 얼음들이 녹아버리면서 중국에는 이미 한파가 왔고 우리나라도 역대급 한파가 온다고 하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이미 한파가 시작됐고 또 이 한파가 장기화될수록 한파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작년 겨울에도 날씨가 추워지고 한파가 시작되니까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하면서 도시가스를 포함한 한파 관련주가 급등을 했는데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초역대급 한파가 오기 때문에 이 한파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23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한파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275-7290번으로 한파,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한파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한파 때 가장 큰 문제죠. 수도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 수도 계량기는 헌 옷가지 등으로 채워주시고요. 이렇게 노출된 보일러 배관은 보온재로 감싸주는 게 좋습니다. 여행을 가시거나 집을 오래 비우시는 경우에는 동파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약하게 트시고요. 이번 겨울에 심각할 정도의 한파가 온다면 외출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식료품도 미리 넉넉히 구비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동상이 걸렸을 때는 따뜻한 물에 담궈서 온도를 올려주시고 장갑 등 보온 장비를 통해 온도를 유지한 채로 즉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역대급 한파가 예상되면서 시청자들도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요. 시청자분들도 사전 대비를 통해 큰 피해 없이 겨울 잘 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